2학년 2학기 겨울 1단원 두근두근 세계여행 모두를 존중해요. 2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혜 가득 지혜쌤이에요. 우리 친구들 그동안 잘 지냈나요? 지난 시간에는 친구들이 가고 싶은 나라들과 그 나라의 자랑거리들을 살펴보고 세계여행이라는 노래도 함께 불러보았어요. 오늘 함께 공부할 내용은 모두를 존중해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와 문화가 다른 친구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세계에는 모두 몇 개의 나라가 있을까요? 모두 228개의 나라가 있어요. 228개의 나라들은 모두 조금씩은 다를 거예요. 각 나라의 사람들의 차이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각 나라의 사람들은 사용하는 언어가 달라요. 우리와는 달리 미국 사람들은 영어를, 중국 사람들은 중국어를, 러시아 사람들은 러시아어를 사용해요. 언어만 다른가요? 생김새도 다릅니다. 우리는 머리카락이 검고 피부색이 노란 편인데 유럽 사람들 중에는 피부색이 하얗고 눈동자가 푸른색을 띤 사람들이 있어요. 아프리카 사람들은 피부색이 우리보다 검은 편이고 머리가 곱슬곱슬하지요. 언어와 생김새뿐만 아니라 먹는 음식도 그리고 식사 예절도 모두 다릅니다. 혹시 친구들은 다른 나라의 친구들을 본 적이 있나요? 또는 다른 나라의 친구들을 만난 적이 있나요? 그 친구들을 만나니 무엇이 여러분들과 달랐나요? 아마 언어, 음식, 옷차림, 생김새 모두 달랐을 거예요. 이렇게 우리와는 다른 친구들을 보며 혹시 이상해 라고 생각한 적이 있나요? 자, 그럼 윤서네 반에 오늘 한 친구가 전학을 왔다고 하는데요. 우리 윤서의 이야기를 먼저 들어볼까요?
오늘 우리 반에 한 친구가 전학을 왔습니다. 그 친구는 인도에서 왔다고 해요. 이름은 디피카라고 해요. 새로운 친구가 전학을 와서 너무 기뻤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우리가 좋아하는 소불고기였습니다. 소불고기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메뉴입니다.
우리 반 친구들도 제일 좋아하는 메뉴입니다. 그래서 소불고기가 나오는 날은 너도 나도 더 받느라 급식줄이 매우 깁니다. 급식을 받으러 가는 발걸음이 너무나 가볍습니다. 그런데 디피카의 표정이 안 좋아 보여요. 수업 시간까지 친구들과 재미나게 이야기를 나누던 디피카가 왜 그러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디 아프기라도 한 걸까 걱정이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 신나게 급식을 받고 있을 때 디피카는 반찬 없이 밥과 국만 먹고 있었습니다. 전 너무나 이상했습니다. 그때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인도에서는 소를 신과 같은 존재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고기를 먹지 않는다고 해요. 디피카가 왜 소불고기를 받지 않았는지 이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에서도 안 먹는 음식들이 있는지 갑자기 궁금해졌습니다.
윤서의 이야기 잘 들었나요? 인도에서 윤서네 반으로 새 친구가 전학을 왔는데 급식 시간에 우리와는 다르게 소불고기를 받지 않아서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이처럼 각 나라들은 자기 나라만의 풍습과 문화를 갖고 있습니다. 혹시 친구들이 알고 있는 다른 나라의 식사 예절이나 문화가 있을까요? 아까 윤서반에 전학 온 디피카는 인도에서 왔다고 했죠. 인도는 우리와 식사 예절이 매우 다릅니다. 인도는 소를 신과 동등하게 여기기 때문에 소고기를 먹지 않아요. 또 인도 사람들은 오른손으로 음식을 먹어요. 왼손은 화장실에서 이용하기 때문에 깨끗하지 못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숟가락과 젓가락을 이용해 밥을 먹는 모습과는 많이 다르지요. 터키, 이란, 이집트와 같이 이슬람교를 믿는 나라는 돼지고기를 먹지 않아요. 기독교의 성경처럼 이슬람교에도 코란이라는 것이 있는데 코란에서는 돼지고기를 먹지 못하도록 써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와 위치상으로 가까운 일본은 우리처럼 숟가락과 젓가락을 사용하는데요. 하지만 그 방법은 조금 다르다고 해요. 왼손으로는 밥그릇을 들고 오른손으로는 젓가락을 사용하여 밥을 먹습니다. 또 일본에서는 팔꿈치를 탁자 위에 대고 먹으면 예의에 어긋난다고 생각한대요. 중국에서는 음식을 다 먹지 않고 남기는 것이 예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밥을 먹을 때 밥알 하나라도 남기면 안 되는 것과는 매우 다르지요. 밥그릇에서 밥을 깨끗이 긁어먹지 않아 혼났던 사람들은 왠지 중국으로 가야 하나 하는 생각도 들 것 같은데요. 그런데 중국에서도 요즘에는 음식을 버리는 양이 많아서 이런 문화는 점차 사라지고 있다고 합니다. 프랑스에서는 두 손을 탁자 위로 올려두고 식사하는 것이 예의입니다. 그리고 프랑스 사람들은 빵을 참 좋아하는데요. 빵을 먹을 때에는 먹을 만큼만 손으로 떼어서 먹습니다.
스페인 사람들은 빵을 먹을 때 스프에 빵을 찍어 먹지 않는다고 해요. 그리고 포크는 왼손, 나이프는 오른손으로 잡고 식사 도중 왼손과 오른손을 절대 바꾸어 쓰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처럼 각 나라마다 갖고 있는 식사 예절은 모두 다릅니다. 이뿐만 아니라 각 나라의 명절, 축제, 옷차림 등 각 나라의 문화는 너무너무 많이 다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다른 문화를 갖고 있는 친구들을 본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 것인가요? 나와 다르다고? 혹시 무시하거나 싫어할 건가요? 그럼 옳지 않아요. 지금부터 다른 나라의 문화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몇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다른 나라의 문화를 무조건 무시하고 우리나라의 문화만을 고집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의 문화가 소중하듯이 다른 나라의 문화도 매우 소중합니다. 소고기를 먹지 않는 친구도, 돼지고기를 먹지 않는 친구도, 손으로 음식을 먹는 친구들도 모두 각자 자기 나라의 문화를 따르는 친구들입니다. 젓가락을 쓰지 않는 미국의 친구들이 젓가락으로 반찬을 집어 냠냠냠 먹고 있는 우리 친구들을 이상하다 하면서 이상하게 쳐다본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느낌이 들까요? 기분이 많이 나쁘겠죠. 이처럼 다른 나라의 문화는 그 문화대로 존중해 주어야 합니다. 둘째, 다른 나라의 문화를 무조건 따르면 안 됩니다. 다른 나라의 문화를 존중하는 것이 옳다고 하니 다른 나라의 문화를 무조건 따라야 하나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와는 다른 문화 중에서 좋은 것들은 본받을 수 있지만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고 따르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빵을 먹는 프랑스가 좋아 보인다고 우리가 밥 대신 빵을 먹으면서 살 수는 없는 거죠. 하지만 그 나라에 방문했을 때에는 그 나라의 문화를 따르는 것이 예의이니 그렇게 특별한 경우에는 예의에 맞게 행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다양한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세계 각 나라들은 다양한 문화를 갖고 있습니다. 서로의 생김새도 다르고 언어도 다를 뿐만 아니라 식사예절, 옷, 인사법 등 문화가 달라요. 친구들은 이렇게 서로 다른 문화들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자세를 가져야 한답니다. 그런데 지난 시간에 지도 속으로 들어가 세계여행을 떠나려고 했던 윤서의 비행기가 이제 정말 출발하려고 시동을 거는 것 같아요. 우리 윤서의 이야기 더 들어볼까요?
비행기와 세계 여행을 떠난다고 생각하니 나는 갑자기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여행을 떠나려고 하니 이것저것 준비할 게 많았어요. 난 비행기에게 물어보았어요. 어떤 옷을 준비해야 하는 거야? 비행기는 골똘히 생각하다가 말했어요. 나라마다 날씨가 달라서 잘 알아보고 준비해야 해. 나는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비행기에게 다시 물었어요.
다른 나라에서는 친구들을 만나며 어떻게 인사해야 해? 비행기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이 여행 잘할 수 있을까요?
<laughs> 세계여행을 앞두고 윤서가 걱정거리가 많네요. 각 나라들은 식사 예절뿐만 아니라 옷차림 그리고 인사 방법도 달라요. 우리 윤서 제대로 세계여행 할 수 있을까요? 그 결과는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와 문화가 다른 친구들을 대하는 올바른 태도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세계 각 나라의 전통 의상들, 옷차림들을 구경해 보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의 전통 의상은?
한복이에요.
<laughs> 맞아요. 한복이죠? 그럼 다른 나라들도 저마다 전통 의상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자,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
안녕!